자, 그래서 이제 되면 좀 더 정밀하게 하기 위해서 한번 해볼게요. 구 명으로 줄이면, 아이고, 안 되는군요. 매달 열 명 정도 모아야겠군요. 그러면 이제 이백팔 명, 이백팔 이벤트가 되니까 또 total 백삼십 명, 백삼십 명이 되면서 우리는 이 목표한 것을 이룰 수가 있고요. 약간 남은 같으니까 요거를 한번 줄여볼까요? 십일 개월 동안 모아볼까요? 오, 거의 비슷하네요. 그러면 십일 개월 또는 조금 더 십이 개월 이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또는 follow-up time을 십일 개월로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래도 충분하네요. 이 세 가지 숫자를 조절함으로써 우리는 목표했던 이벤트 숫자를 맞춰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보통은 N수를 조절하죠. 보통 다른 연구에서는요. 근데 생존 분석에서는 N수도 조절하지만 이게 actual accrual time과 또 follow-up time 그리고 얼마나 이제 accrual rate, accrual, accrual rate 요, 요거를 세 개를 다 조절해서 우리는 이벤트 숫자를 맞출 수가 있어요. 이걸 한번 이제 PS 프로그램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바이벌에서 그 샘플 사이즈 계산하는데 이제 survival time을 하고 아까 값을 그대로 다 입력할게요. 예, 이렇게 다 입력했습니다. 제가 시간 절약을 위해서 그냥 입력했는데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어, 그렇게 했더니 계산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어, 보면 쭉 했는데 여기는 백이십이 명, 백이십이 명이 필요하고 육 개월, 육 개월이고 된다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백이십이 명이 어떻게 되냐면 백이십이 명 좀 비슷하죠. 우리는 조금 더 많죠. 왜 많을까요? 우리가 백구십 명 목표했던 것보다 이백삼 명이 좀 많으니까요. 약간 넘치게 하는 게 좋죠. 이벤트 숫자, follow loss도 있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follow time을 만약에 십이 개월로 한다. 그러면 좀 달라지겠죠. 그럼 백구십구 명이 되네요. 그럼 이제 백구십구 명을 하게 되면 더 작은 숫자가 되는 거죠. 조금 숫자를 줄여도 각 군당 백구십구 명 줄여도 이게 follow time을 길게 하니까 충분한 거죠. 이런 식으로 생존 분석은 이제 N수를 목표로 하지만 요 이거 accrual time과 follow time 그 초기에 또 매달 얼마씩 모으는지를 봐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연구를 하는데 도저히 환자가 한 달에 이십 명씩 안, 온, 안 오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 이제 multicenter 두 개의 병원에서 가까이에서 내가 다섯 명 다섯 명 하고 너도 다섯 명 다섯 명 해서 total 이제 어? 이십 명을 만들자. 매달 한 이십 명 정도 되니까 그런 식으로 작전을 짤 수 있겠죠. 또는 이제 나는 매달 다섯 명밖에 못한다. 아, 열 명밖에 못한다. 그럼 이걸 다섯 개를 나누면 어떻게 되느냐? 그럼 이걸 이거 이걸 한참 늘려야 돼요. 이걸 이십사 명, 이십사 개월 할 수도 있겠죠.
어, 그렇게 하면 얼추 비슷한 숫자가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는 겁니다. 또는 이제 이벤트 숫자 중에서 이게 treatment가 이제 어, 좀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두 개, 두 배를 할 수도 있죠. 그렇게 하면 여기에 total 이벤트 숫자가 이백십사 명으로 돼 있고 여기 되면 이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랬고 음, 십이로 해봤더니 어, 모자라는군요. 모자랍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다섯 명 안 되고 여섯 명으로 늘리고 이, 이 타임도 좀 더 늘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일부러 이제 엑셀로 이렇게 만들어 본 건요. 이 n수를 구하는 것보다 실제 임상을 할 때는 요거를 조절할 필요가 더 있거든요. 그래야 내 기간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어 됐습니다. 거의 십사 개월씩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십사 개월씩 하면 예, 아, 충분하네요. 매달 십팔 명씩 환자를 새로 enroll하고 십사 개월 동안 모은 다음에 십사 개월 동안 follow 하면 총 이십팔 개월 후에 우리가 원하는 숫자를 구할 수 있고 이벤트를 구할 수 있고 total n수는 구십 명, 백팔십 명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PS 프로그램에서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어, 이렇게 되네요. 샘플 사이즈가 이인데 여기 보면 팔십오 명으로 되어 있죠. 여기 보면 어, control group에서는 어, 팔십오 명, 아, 어, 컨트롤에서는 백칠십 명, 그리고 여기서는 팔십오 명.